우린 모두 각자의 인생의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그 짐들은 다 무겁습니다. 무겁지 않은 인생의 짐은 세상에 없습니다. 당신 짐은 그래도 약과야, 이런 말은 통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자기의 짐이 가볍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 자기 발등의 불이 가장 뜨거운 법입니다. 남의 발등 위에 연탄불보다도 내 발등 위에 꺼져가는 성냥불이 훨씬 더 뜨거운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을 당하고 있는 이웃에게, 형제에게, 자매에게 함부로 충고를 하면은 안 됩니다. 욥의 친구들이 고난받는 욥에게 계속하는 말이요, 사람이 자기 죄로 고난받는 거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참 사람들이 가볍죠. 욥이 아니라고 부인하면서 너무 답답하니까 하나님께 간구했잖아요. 하나님이라도 제발 저를 기억해 주세요. 나를 위로하러 온 친구들이 저를 죄 때문에 고난받는다고 내 마음을 아프게 하니 하나님이라도 나를 기억해 주세요 라고 애타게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이에 친구 엘리바스가 또 나서서 욥한테 충고합니다. 엘리바스의 말을, 말들은요, 욥을 아프게 합니다. 한번 볼까요? 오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죄악이 네 입을 가르치나니 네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그렇습니다. 네 죄악이 너를 가르친다. 네가 지금 죄값 받고 있는 거야. 가장 잔인한 말입니다. 고통받는 성도한테 찾아가서 회개 기도해, 이런 말 절대로 하지 마세요. 이게 지금 엘리바스의 말입니다. 회개하라니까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회개해야죠. 아, 목사도 고난이 오면은 회개합니다. 그런데 거기다 대고 회개해, 이거는요, 상처에 소금 뿌리는 겁니다. 전혀 위로가 안 돼요. 엘리바스가 지금 그런 친구입니다. 네 죄악이 너를 가르치고 있잖아. 너 죄값 받고 있는 거잖아. 너무 잔인한 말입니다. 또 심지어 칠 절 보니까요, 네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네가 출생했느냐? 무슨 말 하는 거예요? 너 몇 살이야? 너 무슨 띠야 지금?
네가 살면 얼마나 살았길래 그렇게 의인인 척하고 네가 잘났다고 얘기하고 우리한테 뭐라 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가장 치사한 말이요. 말문이 막혀버리면 너 몇 살이야? 교회에서도 교인들끼리 얘기하다 보면 서로 마음이 안 맞으면은 내가 우리 교회 삼십 년째야, 이십 년째야 이렇게 말하는 비슷한 겁니다. 지금 십 절 말씀 보니까요. 한번 보자고요. 뭐라고 하는가? 시작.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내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느니라. 예, 너 몇 살이야? 까불지 마. 우리 중에는 말하는 것은 욥을 위로하러 온 세 친구를 말하는 거예요. 머리도 희고 연로하기도 하고 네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다 우리가. 상당히 유치한 친구들이죠. 애들끼리 막 싸우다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 몇 살이야? 놀이터에서 많이 들리는 소리예요. 나이가 많은 게 그렇게 자랑은 아닐 텐데 이럴 때는 또 나이를 앞세우나 봐요. 이러면 얼마나 당황스러울까요? 욥이. 예전에 제가 부목사로 섬기던 어떤 교회에서 당회를 하는데 담임 목사님하고 선임 장로님하고 이렇게 의견이 좀 안 맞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두 분이 이렇게 좀 서로 의견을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낮은 목소리가 아니라 약간 높은 목소리로 그렇게 말씀을 들을 나누셨어요. 근데 느닷없이 그 장로님께서 목사님 내 나이가 몇인 줄 알아요? <laughs> 이러는 거예요. 목사님 내 나이가 몇인 줄 알아요? 자, 그 장로님이 목사님보다 나이가 조금 높으셨어요. 근데 저는 그 얘기 듣다가 하마터면 웃을 뻔했습니다. 막 그러다가 내 나이가 몇인 줄 아세요? 하는 게 놀이터에 들리는 너 몇 살이야? 애들 소리처럼 들렸기 때문에 너무 재미있기도 하고 강의하다가 웃을 뻔했습니다. 담임 목사님 무척 당황하시더군요. 교회 일은 나이가 아닌 사랑으로 하고 믿음으로 하는 거죠. 오늘 엘리바스가 내 나이가 얼만데 네가 아는 척하냐? 이게 뭡니까? 고난받는 친구를 위로하러 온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은 아니라고 봅니다.
엘리바스는 계속 욥을 고통스럽게 합니다. 십사 절 보니까요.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 이렇게 말한단 말입니다. 즉, 네가 죄를 지어서 더럽기에 죄값을 받는 것이라고 아주 욥의 속을 뒤집어 놓습니다. 욥이 얼마나 속이 뒤집어지겠습니까? 사람이 어떻게 깨끗하겠느냐? 네가 여인의 몸에서 났는데 어떻게 의롭겠느냐? 맞는 말이 사람을 아프게 합니다. 죄의 근본 원리, 원죄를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사람은 깨끗하지 않습니다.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떻게 의롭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는 아담과 하와의 후손입니다. 원죄를 갖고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이걸, 이 말 정말 맞는 말입니다. 욥도 예외가 아니죠. 엘리바스도 욥도 그리고 우리도 누구로, 누구도 죄에서부터 자유하지 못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정확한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죄로부터 자유롭게 되는 유일한 길이 있으니 이는 곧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보혈로 씻음받는 것 이외에는 다른 길이 없는 줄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영원토록 해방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고난받을 때에도, 좋을 때에도, 웃을 때에도, 울 때에도, 세상에서도 교회에서도, 친구를 만나도 교우들을 만나도 변함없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 예, 의로워요. 예수 안에서 깨끗하고 예수 안에서 의롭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붙잡아야 할 말씀입니다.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요 새 것이 되었으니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영원한 참 평안과 자유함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